소금으로 얼룩진 모음집 안에는 수십 개의 봉투를 풀로 붙여놨습니다. 한때는 그 안에 편지가 빼곡히 들어있을 법하지만 지금은 단 두 통의 편지만 남아있습니다. 편지 일. 윙키에게. 오 윙키, 저 드넓은 바다에 음산한 만조에게서 벗어나 그대와 함께 할 수 있길 얼마나 소원하는지 모르오. 아무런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그대를 사랑할 수 있는 곳에서 물고기를 매혹하는 나의 능력으로 우린 배골릴 일 없을 거요. 그대의 차우더는 평생 질리지 않을 테니. 편지 이. 솔티에게. 문셰이, 내가 그대에게 그것을 보여주겠소. 그러면 우리는 은빛 달빛 아래 은빛 해변 위에서 춤을 출 거요. 하지만 우리 항해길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 움버리께 헌금을 바쳐 그분의 마음을 달래야 하오. 이제 얼마 안 남았소, 솔티.